ありがとうございいいますうめっちゃ暑暑ねいしビルがぬるいしそうなんですよ。 재미아 재미지, 지 도쿄 좋지. 시약 어. 재미를 붙였고만 도쿄 또 온다는 거 보니까. 하나. 응. 하그거죠 뭐. 맥주 한 잔만. 와사비 안에 다 들어가 있나? 들어가 있지. 가요 일단 먹어봅시다 이거. 너는 어, 그거 내 마음으로 참치막, 참치김밥, 참치김밥, 생참치김밥. 아, 음. 음. 이이 그건데 비싸요. 이게 4만원4만원 비싸죠. 그러까리 이런 건먹는 거라 회전, 회전 초밥집 가는 게 훨씬 나아요 <laughs> 회전 초밥 종류도 많아아 <laughs> 아프면 <설마는> 좀 비싸요 아 비싸 시이 <laughs> 시간에 식집은 원래 안 하잖아요 그니까비시간1식집세 개째 뭐 낮에 해서 저시간 <laughs> 문닫거든요 시그리고 그러고 아, <laughs> 이거. 응. 오토래오토에서 저렴한 참치 대뱃살. 입에서 먹는 거 이거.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비싸요 또. 참치 대뱃살. 아예 음. 나와. 민들 가을이네. 뭐, 애비 약들밖에. 뭐민가 시료 저렴한 시들부드럽긴 부드럽냐. 시야

방송하면 이제 점심을 먹고 방송을 키거든요. 그리고 저녁을 먹잖아요. 점심은 라면 막 그런 거 먹어요. 네. 우동. 그다음에 막 소바 이런 거 맛있어. 그런 거 맛있더라고. 그것도 냉으로 냉냉 소바나 냉 우동 이런 거 흙수 맛있거든요. 점심을 3시에 켜갖고 먹으면 저녁을 못 먹고 배불러서. 그렇다고 11시, 12시부터 켜면 진짜 더워 지지거든요. 그렇다고 방송을 빨리 클 수는 없잖아매 새벽 3, 4시까지 해야 됩니다. 방금 먹은 갑오징어였나봐요. 갑오징어. 근데 왜 이렇게 질기냐? 오우, 질기다. 되게... 오우, 오징어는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맛없는 오징어는 또 처음이야. 오 맛없다 오징어스. 너무 두껍다. 이거 조개살인가 봐, 조개살. 조개, 조개살. 그거 뭐지? 완, 아, 간, 간, 자 간, 간자? 음. 간자? 조개. 솔직히 제가 이제 일본에 오래 있다 한국 가가지고 먹어본 결과, 일본이 훨씬 맛있어요. 야키토리 이런 거 있죠? 닭꼬지도 일본이 훨씬 맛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말은, 원래 원조가 맛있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한국 가게 하는 사람들 있죠? 거기에서 한국 식당을 하면은 보통 아줌마들이나 이런 분들이 있거든. 그런 분들이 잘해요. 그리고 일본인들이 한국 음식 따라 하잖아. 절대 맛이 없어요. 맛있을 맛이 수가 없어. 원조를 따라가질 못해. 맛은 있어, 솔직히. 어, 맛은 있다. 근데 비싸요. 진짜. 이렇게 한 판에서 4만 원이면 이거면 보통 회전 초밥에다. 100원짜리 줘봤 가면 이거 다 먹어도 2,000원 안 나와요. 이거 비싼 거예요. 2,000원이 뭐야? 1,500원이면 뽑지. 뭐 해거서 국물까지 먹을 수 있는데. 이게 때문에 비싼 것같아 이거 5 0로거든요 이거 아마, 이거 하나에 한 500원 할 텐데. 이거 하나에 5,000원 할걸요요거요게 아마 비쌀 거예요. 네, 뭐라. 니나食べなが 오동이도 같이 먹을 대고개성 요구. 고 록봉이라 했잖아, 록봉. 이런 거, 록봉. 병만 한 병, 두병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날카로운 거 있죠? 담배라든지, 이쑤시개라든지, 젓가락이라든지, 약초리 같은 날카롭고, 이렇게 뾰족한 거, 이런 것도, 입봉, 니홍, 이렇게 해요, 재활릴 때. 예. 병만 그렇게 재활리는 게 아니고. 조개 먹어야겠다, 조개. 하나네 오늘 있잖아, 너. 이시로 지금 안주 시켜놨어, 이제 밥 먹었으니까. 나는 회전 초밥 가면 일부러 비싼 거 먹지. 그리고 몇개안 먹지. 비싼 거 먹고 몇개안 먹고 그렇게 오지. 회전 초밥은 그게 맛있지. 왜냐면 일반 초밥집 가면은 비싼 거못 먹거든. 근데, 해장 초밥집 가면 비싼 거 먹을 수 있으니까, 비싼 거 먹고 일부러 먹, 모... 만약에 내가 3,000엔치를 먹을 거야. 그러면, 이제, 그거 조금 가격이 싼 숱이 있잖아요. 그거를 막 10접시 이렇게 먹는 게 아니고, 비싼 거한 6, 7접시 정도 먹고 나오는 거지. 그게 더이마댁이더라 응, <laughs> 보통 500엔 넘어가는 게, 오토로라든지, 아니면 우나기 한 마리, 그때 내가 먹었던 거, 그런 거 아니면, 저기 운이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게 500에 넘어가거든요. 그거 그거 전복. 그런 게좀 비싸던데. 스시 같은 데 가면 맥주 한 잔만 먹어야 돼. 그냥 기분만 내야 돼. 그리고 먹을 음식을 먹고 술을 먹으려면 술값을 싼데 가서 안주를 한두 개만 시키고 술만 먹어야 돼. 일본은 그렇게 해야지. 내처럼 그때 스시 잔마이 가가지고 비싼 거 시키고 맥주 먹고 이래 봐봐. 진짜 만 원, 많은, 1만원

めっちゃカニングがてかんていん。<も>ほら、ら前、ふんっ,って言ったのに、からお祭りで盛り上がったんじゃないですか。お祭りのてたの覚えてるか。おおてきしたらいいよ。おおてきた 잠을 깊게 이렇게 팍자지를못 해가지고 눈이 계속 아픕니까 이까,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그리고 내일 네. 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I d o n 고고 n o 고고 f y 오늘 방송 n see it. i 하 not s u 니다 if you can see it. I'm not sure if you can see it. I'm not sure if